안녕하세요. 안녕메리야 양메리입니다. 우리는 지금 국제 정세와 외교를 알지 못하면 정말 큰일을 당하는 그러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의 대통령이라고 하는 이재명은 가장 최근 유엔 기조연설을 통해 오히려 동맹국인 세계 일 위 강국인 미국과의 모든 것에 있어 대립각에 서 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에너지부터 북한에 대한 입장, 그리고 자유에 대한 입장까지 어떻게 보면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그 연설에 모든 것에 반하는 정책과 또 행보를 이어가고 있는 것이 바로 이재명인데요. 어, 지난 방송에서는 유엔에 방문한, 어, 이재명에 관한 내용을 다루면서 뭐 얼마나 연설 내용이, 어, 달랐고 또 그가 연설을 하는 모습조차도 에이포 용지에서 눈을 뗄 수 없는 그런 모습, 또 현장 그 회의장에 참석한, 어, 사람들이 얼마나 없었는지, 텅텅 비어 있었는지 그러한 현실들을 한번 다뤄봤습니다. 이에 덧붙여 사실은 유엔 총회 이후 더 찾아보니 트럼프 대통령이 약 백사십오 개국과의 만찬을 가졌는데요. 그 만찬을 가진 위치가 다름이 아닌 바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대기업 중 하나인 롯데의 호텔이었습니다. 롯데 호텔이죠. 그렇게 된다면 어찌 보면 그 만찬이 사실 대한민국의 대통령이라면 반드시 참석을 해서 정말 좋은 성과의 외교를 낼 수 있는 절호의 기회와 아주 좋은 여건과 조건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재명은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뭐 이재명뿐만 아니라 사실 김혜경도 유엔에 참석하지 않을 뿐더러 이와 같은 외교적인 행사에 같이 참석하지 않는 모습, 뭐 과거 윤석열 대통령 정부 시절에 뭐 맨날 김건희 여사 데리고 다닌다, 데리고 다닌다 이런 <laughs> 비판을 늘어놓았던 것이 더불어민주당이었는데 지금 돌아보면 그렇게 따라다니면서 외교적으로 정말 노력을 했던 김건희 여사와는 완전히 상반되게 김혜경은 보이지도 않고 또 유엔, 어, 총회에서 연설을 했을 때도 멜라니아 트럼프 혼자 앉아있고 그 옆에 Republic of Korea를 대변하는, 어, 대한민국의 여사는 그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와 더불어 뭐 이재명은 트럼프의 만찬조차 참석하지 않았고 이것을 비판하는 목소리가 커지자 대통령실에서 입장을 낸 게 이 상황에 만나 뭐하나 이걸로 그냥 끝내버렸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뭐 미국 상하의원 뭐 다섯 명 정도 만나고 본인의 생각과 뜻이 맞는 사람들과 만나고 그걸로 미국 일정이 끝났는데요. 어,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 상황에 만나 뭐하나. 물론 뭐 어린아이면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책임감이 아직 많이 길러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데 대한민국이 갈수록 지금 현재 바로 오늘 속보로 뜬 기사 내용에 보니까 트럼프가 다음 주부터 미국에 공장이 있는 나라가 아니라면 모든 의약품, 수입 의약품에 백 퍼센트 관세를 때린다고 합니다.
이 상황에 뭐 하냐, 뭐 해봤자 뭐, 뭐 하냐, 만나봤자 뭐냐, 이렇게 반응하는 것이 대한민국의 국가원수 대통령이 할 말인가요? 대통령이 아니라고밖에 설명이 되지 않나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그래서, 어, 정말 국제 정세의 흐름 정반대편에 서서 외교적인 성과를 못 냄으로써 지금 대한민국의 민생과 또 민심이 나날이 바닥을 치고 있는데 앞으로 대한민국 어떻게 될지 심히 염려스러웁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laughs> 역시나 또 어떠신지 댓글을 통해 많이 남겨주시면 저 역시 여러분의 댓글을 계속 읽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방송에서는 국제적으로는 이재명의 외교 파탄으로 인해 정말 시끄럽고 또 국내적으로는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에 대한 특검으로 나날이 어, 또 뿐만 아니라 기독교계의 보수 인사들에 대한 특검이 정말 나날이 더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국제적으로나 국내적으로나 혼란한 틈을 틈타 지금 이재명 정부의 통일부와 국방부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저희가 놓쳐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이번 방송에서는 지금 통일부 장관이 북한은 우리의 주적이 아니다에 이어서 이제는 군내 실사격 훈련까지 중단하려고 하는 것을 논의하고 있는 것에 대한 간단히 여러분과 나누고자 하는데요. 아직 안녕메리 유튜브 채널에 구독이 안 되신 분들은 꼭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최근 뉴스를 보니까 이게 파묻힌 뉴스더라고요. 많은 분들께서 모르고 계시는데 정말 세상이 어, 정말 혼돈 가운데 지금 속된 표현으로 미쳐 돌아가고 있는 이런 상황에 소리 소문 없이 이재명 정부의 통일부 장관 정동영이 며칠 전에 한 말이 있습니다. 북한은 우리의 주적이 아닐 뿐더러 북한을 적대시하는 행동을 금지해야 하며 심지어 실사격 훈련 중단을 현재 검토 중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실사격 훈련이라는 것은 실제로 사격을 하는 훈련이에요. 총을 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군대에 우리 아들들이 입대를 해서 뭐 여군들도 있겠지만 이제 사격 훈련을 하잖아요. 근데 그 사격 훈련을 아예 중단시키겠다, 스탑 시키겠다는 말입니다. 이 총이라는 거는 저는 군대를 다녀오지 않았지만 정말 군대와 군사적인 것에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 <laughs> 남편을 두어서 옆에서 많이 배우고 있어요. 그런데 총이라는 거는 어, 사실 이 군인들이, 병사들이 어, 훈련을 나갈 때도 정말 총을 껴안고 자야 한다라는 그 신조가 있을 정도로, 그 정신이 있을 정도로 총이 없는 군인은 군인이 아닌 거예요. 육이오 전쟁 때 만약에 여러분이 전쟁에 참전했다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이 군인이라면 총이 있어야 적도 쏘지만 나를 지킬 수 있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총을 다룰 줄 모르는 군인은 나가서 아무리 백 번 첫날 만날 내가 다른 훈련을 해봐도, 그리고 가장 중요한 총을 쏠 능력이 없으면 이 군인도 생명을 잃을 뿐만 아니라 그 나라의 군대는 무용지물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뭐 북한을 적대시하는 행동을, 뭐 북한을 왜 우리가 적대시하지 말아야 되나요? <laughs> 북한을 왜 우리가 이렇게 많은 편의를 봐줘야 되나요? 북한이 우리를 위해서 뭘 해줬나요? 우리는 그동안 인도적인 차원에서 뭐 물자든 뭐든 그동안 많이 보내주지 않았나요? 북한은 대신 뭘 했나요? 어, 북한이 한 거라면 대남 도발한 것, 그 외에는 다른 게 뭐가 있나요? 하나도 해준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가 북한 좋으라고 북한의 눈치를 봐가며 적대시하는 행동을 금지해야 되나요? 애초부터 이 통일부 장관은 어느 나라의 통일부 장관인지 어, 정말 우리 젊은이들이 많이 깨어나야 됩니다. 그래서 이 전쟁이 터진 뒤에야 우리가 총을 쏘는 방법을 가르칠 건지, 저는 진짜 정동영의 생각이 어, 북한을 위한 사람이 아니라면 이해할 수가 없는 발언들밖에 없습니다. 어, 북한은 지금도 매일같이 핵으로 대한민국을 위협하는 이런 상황에 우리는 핵도 없을 뿐더러 한미동맹까지 지금 위태로워지고, 이에 덩달아 이제는 군인들이 총 쏠 능력까지 없으면 그냥 나라를 갖다 바치겠다라는 것과 무엇이 다른가요? 그런데 이 통일부도 문제지만 이 국방부도 이 통일부의 뜻을 따르겠다라는 그 뉘앙스를 띄우고 있습니다. 최근 국방부에는 어, 지난번에도 한번 다뤘는데 십이삼 비상계엄 당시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에 부당한 그 지시를 어, 따랐던 어, 세 명의 장성급 지휘관들은, 어, 장성급 스타들은 어, 직무정지를 시켜놨고, 그리고 어, 그 지시에 따르지 않은 어, 장성급 열한 명에게는 군대의 정신과 헌법 정신을 지켰다면서 포상을 주었습니다. 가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지만 남편이 그 말을 하더라고요. 군대는 아무리 위에 있는 상사의 말이 내가 개인적으로 느꼈을 때 부당하다, 아, 저건 옳지 않아, 이렇게 생각을 해도 군대의 가장 기본은 내 윗 상관의 지시를 백 퍼센트 복종하는 것이 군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도 군 복무했을 때 아무리 저 상관이 시키는 게 아, 정말 허튼 일이고 아, 굳이 저런 일까지 해야 되나 하기 싫어도, 그리고 심지어 십이삼 비상계엄 당시에도 아, 뭐 내 정치적인 신념과 옳지 않아, 뭐 내가 원하는 그런 게 아니야 라고 해도 군대 내의 모든 병사들, 모든 상관들, 모든 지휘체계 안에는 반드시 내 위에 있는 사람 말에 백 퍼센트 복종하는 것이 군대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 일반 상관도 아니라 심지어 대한민국의 군통수권자 일 인자인 대통령이 한 짓이라면 네가 그걸 싫든 좋아하든 백 퍼센트 복종하는 것이 군대, 군인으로서의 자격, 제 첫 번째 자격이라는 거죠. 그런데 그걸 하지 않았다고 해서 군대를 무슨 정치적인 집단인 마냥 그래 너 그걸 따르지 않았어, 잘했어 박수치면서 포상을 해주는 게 결국에는 군 정신을 완전히 무너뜨리는 것으로밖에 설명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이 지금 흘러가는 모습을 보면요. 오늘 방송을 제가 요약하면 지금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 전쟁 직전의 상황과 너무나도 흡사한 모습들이 수두룩합니다. 첫 번째, 미군 철수를 주장하는 국회의원들, 그리고 그 국회의원들의, 어, 말에 제창을 하는 언론과 시민단체들, 그리고 또 전쟁 직전에 대한민국 육군, 국군이 무려 삼분의 일밖에 남지를 않았어요. 무려 삼분의 이가 나가서 모내기하고 또 휴가 나가고 삼분의 일이 남았을 때 그때 북한군이 쳐들어왔거든요. 그와 똑같이 군대가 무력화되고 있다. 마지막 세 번째, 사실 제일 심각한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육이오 전쟁 터지기 직전에 해방 이후, 건국 이후 국민들의 의식과 정신이 완전 풀어져 있었어요. 허랑방탕한 삶, 늦게까지 술 마시고 거리를 돌아다니면서 나라에 대한 안보 의식이 완전히 산산이 무너져 있는 상태에 그때 북한군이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새벽 쳐들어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반미, 미군 철수, 두 번째 무력화된 군대, 세 번째 허랑방탕해진, 느슨해진, 완전 풀어져 없어져 버린 국민의 안보의식, 이 세 가지 조건이 지금 정확하게 들어맞아 있다라는 것을 청년인 저도 체감하는데 일반 국민인 여러분도 반드시 체감하시기를 바랍니다. 어, 이번 영상을 마치면서, 어, 삼일 운동이 참 대단한 한민족사적 정말 가장 큰 최대 독립투쟁이었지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더라면 바로 나라가 다 망한 뒤에서야 거리로 쏟아져 나와 독립을 외쳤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번만큼은 나라를 빼앗기고 나서 외치면, 물론 삼일절 당시에는 천구백십구 년에는 그런 투쟁으로서 우리가 결국에는 사십오 년도에 해방을 얻었지만, 나라를 한번 뺏겼다고 해서 그 나라를 아무리 열심히 투쟁한다고 해서 다시 우리가 그 나라를 되찾을 수 있다는 것이 보장돼 있지 않다는 거예요. 천구백사십오 년에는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또 많은 국민들의 또 독립투사들과 또 뛰어난 지도자 이승만 대통령 덕분에 우리가 나라를 되찾았지만, 또다시 나라를 되찾을 거라는 것은 보장돼 있지 않다라는 점을 저희가 기억하면서 나라가 다 망하고 난 뒤에야 우리가 나와서 거리로 나와서 광화문 광장에 나와서 막 애국운동 하는 게 아니라 나라가 망하기 전에 선제적으로 우리가 시월 삼일 날 광화문 광장에서 모두가 하나 되어서, 사실 광화문 광장이 애국운동의 시작입니다. 그런데 이 시작에 함께하지 못하는 것, 그러고 나서는 여기 와서 같이 해야 된다, 왜 광화문을 분열시키냐, 그거는 정말 앞뒤가 맞지 않은 어불성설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뭐든지 전광훈 목사님도 김준곤 목사님, 조용기 목사님의 그 모든 애국운동을 받기, 이어가기 위해서는 그분들이 때로는 전광훈 목사님의 마음에 들지 않는 본인의 목사님에게 한 말들과 또 비판들이 있다고 해도 그것에 대하여서 한 번이라도 거스른 적이 없으세요. 그와 동일하게 이 광화문 운동, 그 모든 애국 보수 운동을 이어온 이 광화문 운동은 절대 뭐 다른 운동에 우리가 같이 참여하지 않아서 분열시킨다? 절대 그런 거짓말에 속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이 광화문 운동, 그 다음 계승할 사람이 또 오겠죠. 하지만 계승하는 방법은 분열되고 또 다른 것, 새로운 것을 시작하고 분열시키고 이게 아니라 정말 이 보수운동을 몇십 년 동안 이어온 것을 이제 나의 것으로 받아들일 때는 우리가 하나가 되어야 한다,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저도 나이가 어리고 또 윗세대 어른분들에 비해서는 정말 많은 것이 부족하기 때문에 나서서 제 생각을 막 많이 직설적으로 직접적으로 말을 하진 않는 편입니다. 그렇지만 제가 한 가지 배운 것이 있다면 정말 우리의 선배들이, 윗 어른들이 해놓았던 그 애국의 물결, 그 흐름을 이어받기 위해서는 정말 우리가 하나가 되고 그것을 이어갈 때는 비판과 분열이 아니라 정말 부족한 모습들이 있다 해도 그것을 함께 아우러서 좋게 가꾸어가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번 시월 삼일 최대의 광화문 광장 국민대회가 열릴 텐데 몰수히 집결해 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정말 대한민국을 선제적으로 살립시다. 지금까지 안녕메리야 양메리였고요. 더 많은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